안녕하세요. 안녕. 이거 뭔지 기억하세요? 근데 루로 만든 소스 제가 어떻게 포장하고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냥 알아서 애프터 서비스 해주는 개념. 저는 루를 이렇게 넓은 통에다가 자를 수 있게 이렇게 깊은 통에도 많이 넣지 않고 요만큼씩 해서 다 얼렸어요. 얼려서 얘를 따단! 얘를 먹기 좋게 잘라요. 이거는 지금 냉장고에서 한 시간 넘게 녹였어요, 일부러. 이렇게 해서 여기 봉지에 투하, 투하. 좀 딱딱할 때 해야 돼요. 좀 녹긴 했는데요. 상관없어요. 보여드리려고 지금 봉지에. 이것도 하나. 옆으로 가봐. 딱 좋아. 오, 요거는 하나, 둘. 이렇게 잘라서 냉장고에 다시 넣는 거예요. 냉동실에. 냉동실에 다시 넣어서 뺄 때 한두 개씩만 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내면 돼요. 근데 제가 오늘 좀 많이 녹였어요. 음식 영상 찍고서 찍는다고 얘를 잊었어. 그러니까 살짝만 녹이세요. 알죠? 더러우면 영상 찍다가 욕먹어. 이렇게 됐죠? 그러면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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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 밀봉. 이렇게 다시 얼려서 나중에 하나씩 빼쓰면 됩니다. 그러면 얼리러 갑니다. 얼리고 마무리 짓게요. 기다려봐요. 어, 요리 잘하시는 분 되게 많고요. 전문가들 많아요. 전 전문가도 아니고요. 그냥 음식을 좋아하고 집에 밥 해먹는 사람. 난 이렇게 해먹어요 라고 시작했던 게 벌써 열 개를 넘게 했더라고요. 뭐 저랑 다르신 분도 많을 거고요. 그냥 제가 먹는 방식을 보여드리는 거니까요. 많이 봐주시고요. 어, 찾아가는 애프터 서비스도 열심히 할 테니까 뭐 해야 돼? 뭐 구독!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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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완전 오도방정.